콕 찍어 단박 합격. 정보박사 컴퓨터 자격증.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
ITQ 한글 이천십구 년 오월 정기검정 A형 실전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절차는요, 감독선생님이 바탕화면에 있는 ITQ 수험자용 프로그램 더블클릭해서 실행시켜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험표 반드시 지참하시고 수험표에 명기된 수험번호 여덟 자리 숫자값만 입력합니다. 여덟 자리 숫자만 수험번호 입력하고 로그인. 자, 그 다음에 문제지 배포받고 난 다음에 응시하고자 하는 프로그램 실행키세요. 저희는 아래한글 이천십 실행시키겠습니다. 더블클릭. 자, 아래한글 실행되면요, 네, 답안 작성 요령 문제지에 보면 고정적으로 아, 수험자 유의사항 부분에 보면 두 가지 요구사항, 네. 답안 파일을 반드시 수험번호 하이픈 이름으로 저장하고 답안 폴더는 문서의 ITQ 폴더 또는 라이브러리의 문서의 ITQ 폴더에 저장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답안 파일 저장하기 위해서요, 해당 네, 표준 도구 모음에 있는 저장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상자 실행되고요. 아래 한글은요, 네, 라이브러리 탭을 선택한 다음에 그리고 내용 중에 문서를 더블 클릭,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수험번호 하이픈 이름으로 네, 본인의 수험번호 빼기 성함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저장 버튼 눌러가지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저장됐고요. 자, 과목별로 답안 작성, 요, 답안 작성 요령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과목별로. 자, 아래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통 요, 부문의 요구 조건으로 글꼴에 대한 요구 조건, 색상, 뭐 기타 이렇게 있는데요. 순차적으로 수정이 필요한 부분만 찝어가지고 먼저 네, 설명을 할게요. 용지 여백부터 먼저 설정을 해야 됩니다. 왼쪽 오른쪽 십일, 위아래 머릿말 꼬리말 십, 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고정입니다. 얘는 불변이에요. 꼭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용지 여백 설정하기 위해서는 편집용지 설정 대화상자 실행시켜야 되는데 어, F 칠 번 기능키 한번 눌러보세요. F 칠 번 기능키 클릭, 편집용지라고 바로 뜹니다. 여기서요, 네. 해당 위쪽부터 커서 위치시킨 다음에 왼쪽 오른쪽 십일, 위아래 머리말 꼬리말 십이거든요. 그러면 십 탭키 이동하면 탭키를 눌러가지고 꾹 누르면 아래쪽으로 이동돼요. 십 또 탭키, 그러면은 왼쪽으로 이동돼요. 십일 또 탭키, 십일 탭키, 머릿말에서 십 탭키 십.
왼쪽 오른쪽 십일, 위아래 머릿말 꼬릿말 십 됐습니다. 네, 설정 버튼 클릭. 자, 그럼 커서가 여기 깜빡깜빡해요. 네. 답안 작성 요령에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는 총 삼 페이지, 세 페이지를 작성해야 됩니다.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에는 문제 번호를 꼭 표시를 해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점 일 페이지는 일 점 이 점, 이 페이지는 삼 점 사 점. 자, 그러면 일 페이지 여기에 일 점 입력하고요. 엔터키를 네 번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하나, 둘, 셋 이렇게 꼭 이렇게 네 칸, 세 칸 이렇게 엔터키 눌러야 되나요? 네, 꼭 안 하셔도 되는데 추천입니다. 추천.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로 넘어갈 때 나중에 삼 페이지 부분에서 보면 페이지 번호 설정을 하는데 페이지 번호 쪽 번호가 삼 페이지만 표시되게끔 요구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페이지 나누기를 이 Alt 키와 Shift 키, Enter 키 조합으로 페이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요. 키보드 왼쪽에 있는 Alt 키와 그 다음에 키보드 이쪽 단에 보면 Control Shift 있죠. 요 두 개, 요거 요거 누르고요. 그 다음 Enter 키를 자, Alt Shift 누르고 Enter 키 오른손으로 클릭, 아, Enter 키 이렇게 누르면 자, 이 페이지로 페이지 나누어졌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삼 점 Enter 키 하나 둘 셋 넷, 사 점 Enter 키 하나 둘 셋, 또 동일하게요. 왼손으로 Alt 키, Shift 키, Alt와 Shift 키를 누르고 오른손으로 Enter 키 클릭 하게 되면 삼 페이지로 이동됐습니다. 네. 자, 저희가 지금 이제 실전풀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소시간대의 배점을 고려해서요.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 여기까지 했죠. 여기까지 했고 삼 페이지에서는요. 내용 먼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페이지부터 먼저 내용 입력하도록 할게요. 네, 순차적으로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로 안 하고. 자, 그러면 문제지도 저기 뒷단에 삼 페이지 부분으로. 자, 문제 구성은 이렇습니다. 일 페이지가요. 기능평가 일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해당 스타일 어, 적용하는 문제가 일 번 오십 점 몇 점, 이 번이 표 및 차트 작성 각각 백오십 점에서 백 점 차지하고요. 그 다음 이 페이지는 삼 번 수식 편집기 이용한 수식 입력 두 문제, 그리고 사 번 그리기 도구를 이용한 문서 작성, 그리고 삼 페이지는 문서 작성 능력평가 이백 점 차지합니다. 삼 페이지부터 먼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지는 실제적으로는 종이로 주어집니다. 종이로 주어지는데 저는 설명을 하면, 아, 하려고 하니까 우선 문제지를 이렇게 화면에 제가 띄워놓고 네, 보면서 타이핑 치도록 하겠고요. 자, 입력은요, 음, 방법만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네, 어, 천천히 입력해서 하시면 돼요. 자, 머릿말부터 먼저 입력 안 합니다. 네, 제목부터 먼저 입력할게요. 제목에 위에 댓글 입력하는 거 있는데, 덧말 입력하는 거 있는데 나중에 입력할게요. 그래서 가상통화 거래소 해킹 사고 엔터키 두 번.
자, 그 다음 내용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단 첫 글자 장식 반드시 나오는데 나중에 편집할게요. 지난해 가상통화 관련 문제가 최고의 이슈가 되었다. 국내 갈록그림 한자 나중에 하겠습니다. 가상통화 거래소 해킹 이미지 삽입하는 건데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 호 으로 인한 파산, 정보 유출 등 각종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였고 각 언론 보도를 통해 끊임없이 언급되었다. 또한 문단, 문단이 어, 문장이 두 문장 나와요. 두 문장. 두 문장 나오는데 한 문장씩 다 입력하고 난 다음에 Enter 누를 거예요. 자율주행차 등 사물 인터넷 관련 사이버 이슈들도 지속적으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크게 보면요, 이렇습니다. 삼 페이지 문제 구성은 문단 편집하는 두 문장, 한 문장, 그리고 두 문장. 그 다음에 중간에 해당 문단 번호 기능 이용하는 네, 부분이 있고, 세 번째 표, 마지막 기관명, 네, 세부 조건으로 뭐 쪽번호 매기고 뭐 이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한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집니다. 자, 이슈들도 지속적으로 네, 언론에 보도되었으며, 쉼표, 해외에서는 에퀴팩스 개인정보 유출 사고 관련 이슈 등이 보도되었다. 가상통화는 그 자체의 이슈뿐만 아니라 랜섬웨어, 채굴형 악성 코드 등과 결합하여 지능화되고 있는 사이버 범죄 세계의 새로운 수익 모델이 되고 있다. 이에 따라 국회 공청회, 음, 공청회 등에서 법 제정을 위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Enter.
자, 그 다음에 약간 들여쓰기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 수동으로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고요. 두 칸, 네, 들여쓰기 스페이스 키 눌러가지고 정보 수집량이 증가하면서 사이버 위협이 확산되고 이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선 인공지능 기술이 절대적, 갈록구름이 한자 나중에 하겠습니다. 로 필요한 상황이다. 일반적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위해서는 데이터 모델, processing power, 빅데이터 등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 이 중에서도 빅데이터, 즉 관련 데이터가 대량으로 필요한데 하나의 기관 데이터뿐 아니라 타 기관들이 타 기관들의 데이터도 필요하게 된다. 따라서 인공지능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데이터 공유가 꼭 필요하고 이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다. 엔터키 두 번. 네, 그 다음에 어, 특수기호 클로바 돼 있어요. 마우스 오른쪽부터 문자표에 찾아보면 있어요. 마우스 오른쪽부터 문자표, 네, 찾아서 넣기. 랜섬웨어 감염 경로 및 대책 Enter. 자, 문단 번호 기능에 대해서 네, 데이터 입력할 때 주의사항은 해당 앞에 있는 글머리 순차적인 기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입력하지 않습니다. 내용만 입력하세요. 내용만 여섯 줄 이렇게 입력하고 요거 나중에 문단 번호 기능으로 이 부분을 처리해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음, 내용만 입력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없는 사이트 엔터키. 단순한 홈페이지 방문만으로도 감염, 주로 drive by download 기법을 통해 유포, 스팸 메일 및 스피어 피싱, 출처가 불명, 불분명한 이메일, 를 통한 파일 주소 링크, 첨부 파일 실행 또는 주소 링크 클릭에 주의가 필요. Enter, Enter. 자, 그 다음에 네, 동일하게 해당 요구, 네, 클로버 블록장에서 마우스 오른, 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복사해도 되고요. 컨트롤 C 해도 되고, 여기다가 컨트롤 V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정보보호지원센터 구축 현황. 표 삽입하는데요. 표에 어, 줄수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 칸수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네요. 파악했으면 자, 표 삽입할 때 단축키 이용하겠습니다. 뭔가 새롭게 삽입할 거예요. 컨트롤 N 조합으로. 컨트롤 N 대상이 뭔데? 테이블이에요. T. 왼손으로 컨트롤, 오른손으로 엔티 꾹꾹 누르세요. 컨트롤 누른 채 엔티. 표 만들기 대화 상자. 네. 줄수가요. 둘, 넷, 여섯 줄이었고요. 칸수가 네 칸이었어요. 네. 여기서요. 밑에 글자처럼 취급 체크했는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만들기 버튼 클릭하세요. 그러면 뚝딱 표가 삽입됐고 내용 입력하는데 어, 내용 입력하기 전에 너비값이라든지 이러한 것들 눈대중으로 가늠해 가지고요. 이렇게 너비 조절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셀에 합쳐져야 될 부분이 한 군데 있네요. 네, 이천십오 년 팔월 들어가는 거 구축 일시 네 칸, 두 칸 다음 세 번째부터 세 칸, 세 칸 이렇게 블록 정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병합, 셀 합치기 이렇게 하면 되고 내용만 입력하겠습니다. 먼저 편집하기 전에 센터명 열 단위 행단위 상관없어요. 편한 방, 방향으로 네, 내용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중부센터, 동남센터, 경기센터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구축시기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천십오 년 공팔월, 이천십육 년 시월, 위치 대구 광역시 북구 연암로, 광주 광역시 서구 양동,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센터 중앙로, 성남시 수정구 대왕판교로, 관할지역 대구, 경북, 광주, 전남, 전북, 제주, 충북, 충남, 대전, 강원, 부산, 경남, 경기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 밑에 어, 기관명 여기서 엔터키 하나 둘 한 다음에 기관명 한국인터넷진흥원까지 입력해서요. 네, 우선 데이터 입력까지 했어요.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네, 저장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 편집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추천드립니다.